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SK하이닉스 독일 보쉬와 메모리 독점 공급 회사채 청약 이 조 몰렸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내용이에요. 이번에 두 가지, 두 가지 내용인데, 첫 번째 내용은 어, 세계 일 위 전장기업의 SK하이닉스가 차량용 메모리를 단독 공급하기로 했다라는 것과, 그 지금 SK하이닉스를 통해서 이제 자본을 흡수를 한다. 그 배경에는 반도체 사이클이 이번에 완전히 올라가는 사이클이기 때문에 이 그 채권을 판매하는 것이 여기에 사람이 많이 몰렸다 라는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 내용, SK하이닉스가 세계 일 위 전장기업인 보쉬에 차량용 메모리를 단독 공급했다. 자, 일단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차량은 어디에 있어요? 바깥에 내져 있죠. 그 추운 지방에서도 다니고 더운 지방에서도 다닙니다. 이렇기 때문에 차량용 메모리인 디램이 일반적인 디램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일반적인 디램이라는 것은 집안에서 사용하든지 아니면 내부에서 사용하는 디램이잖아요. 어, 컴퓨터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러한 디램들을 사용하는데, 차량 같은 경우는 추운 시베리아 지방에서도 차량이 움직일 수가 있고요. 더운 사하라 사맥 지방에서도 차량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시보드 같은 경우는 여름에 굉장히 온도가 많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이런 쪽에서 디램이 어, 정말 잘 작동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량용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극온과 극저를 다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굳이 잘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내구성이 아주 튼튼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격은 생각보다 저렴하지만 음, 내구성이 튼튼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십오 년, 이십 년까지 사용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차량용 반도체 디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야기 시작을 해볼게요. 업계에 따르면 SK하이닉스가 최근 보쉬와 차량용 메모리를 단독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벌써 법무부서에서 계약서 초안까지 오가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요. 보쉬는 지난해 말 SK하이닉스 차량용 메모리 조달을 위해서 직접 실사단을 이끌고 지금 SK하이닉스를 방, 방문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할 정도로 공을 들였다라는 거죠. 업계 관계자는 보쉬가 요구한 사양을 에스케이가 개발 완료했다라고 하면서 거래 계약 체결이 이제 막바리, 막바지 단계에 이른 것이 아니냐라는 말까지 지금 났다라는 거죠.
이번에 눈에 띄는 것은 보쉬가 전 세계 자동차 전장 부품 시장에서 매출이 사백구십오억 달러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점유율 일 위 업체라는 겁니다. 만약 여기 일 위 업체에서, 어, 메모리를 사준다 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다른 회사들보다 경쟁력이 있다라고 지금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자동차는 제품의 특성상 고온과 저온에 노출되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 제품 대비 작동 온도 범위가 넓은 일부 신뢰성이 높은 디램이 탑재되어 왔습니다. 이번 계약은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제이 판 규제학에 따르는 새롭게 설계된 디램이 대상입니다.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는 차량 전자장치의 오류로 인한 사고 방지를 위해서 국제표준기구인 아이에스오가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제정한 국제표준입니다. 파트 일부터 파트 십일까지 차량 전장 부품과 소프트웨어 설계, 분석, 검증 등 안전 관련 요구사항이 여기에 다 정리되어 있어요. 이천십팔 년도에서는 더욱 보완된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제이 판이 발표가 됐는데 이것을 적용한 디램을 이번에 보쉬에 제공을 한다라는 것이지요. 이 판에서는 반도체 설계 가이드라인 십일 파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의 큰 줄기, 그것은 오류로 발생할 수 있는 확률, 즉 고장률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특히 동작 온도가 허용 한계치를 넘어서거나 노이즈 등 외부 요인에 있거나 칩 면적이 늘어날수록 지금 오류 발생률이 올라가요. 음. 왜냐하면 이 한계치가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노이즈, 어, 소리가 굉장히 심한 곳, 그리고 진동이 굉장히 심한 곳, 이런 것이 되면 예, 당연히 오류 발생률이 높아지겠죠. 고장을 났을 때 이를 확인하고 사용자가 알려줄 수 있는 에러 정정 코드, 예, 이 에러 정정 코드를 특수 설계 블록에 넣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고장률을 줄이는 것이 관건입니다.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하루아침에 이 기술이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이천십육 년부터 준비한 차량용 반도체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십육 년부터 차량용 반도체 메모리 전담팀을 구성을 해서 관련 메모리를 개발해 왔는데요. 팀 출범 당시 아홉 명이었던 인력이 현재는 백여 명 이상으로 늘어나면서 규모가 확대가 되고 있죠. 이 팀 규모는 시간이 갈수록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 가장 큰 이유, 지금 사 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가면서 지금 뭐가 나오고 있어요? 자율주행차가 나오고 있어요. 자율주행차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이러한 모든 상황에 대해서 어, 대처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기 때문에 연구 인력이 늘어나면 늘어났지 더욱더 줄어들진 않을 거라는 거죠. 심대용 에스케이하이닉스 오토모티브 부사장님은 지난해 팔월 팔일 에스케이하이닉스 뉴스룸에서 올해 자동차 반도체 시장에서 큰 성과를 거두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씨씨, 비아이에스티, 그리고 씨알씨 기술을 비롯한 내열성이 우수하고 오류 수정이 가능한 비트셀 기술을 개발 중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차량용 반도체, 차량용 메모리의 밝은 미래입니다. 차량용 메모리 사용량은 꾸준히 증가가 예상이 되죠. 시장조사 업체인 트랜스포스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자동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대부분 일에서 이 기가바이트 수준의 디램을 탑재해 왔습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과 자율주행차 발달로 인해서 이미지 품질이 점점 개선이 되고 있고, 왜냐하면 자, 자율주행차를 하게 되면 차량 안에서 운전자가 손이 놀아요. 손이 놀게 되면 이 대시보드 쪽에 있는 그, 그 패널이 다른 기능으로 이제 바뀌게 돼버린 거죠. 그러면서, 어, 개선이 되면서 이 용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용량이 육에서 팔 기가바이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어요. 지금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다스에 사용되는 메모리도 레벨 일, 이 방향과 속도 조-, 보조를 하고 있는 이런, 그리고, 그리고 레벨 삼 이상으로 이제 발전함에 따라서 더 높은 안전사양이 요구되고 있죠. 이것 때문에 더욱더 높은 반도체 메모리가 필요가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어, 더욱더 자세하게 잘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 자본을 확충하는 SK하이닉스, 회사채 청약에 이조가 몰려 회사채 발행 물량 증액도 지금 고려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SK하이닉스가 회사채 발행을 앞두고 진행한 사전 청약에서 이조 원이 넘는 뭉칫돈을 끌어모았습니다. 십조 원이 넘는 미국의 인텔사의 낸드플래시 인수를 앞두고 신용등급 전망이 부정적으로 떨어졌지만 장기적인 기업가치 상승 그리고 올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감이 큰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고 있죠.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SK하이닉스는 회사채 발행을 앞두고 오일날 기관 투자가들을 상대로 진행한 수요 예측에서 모집액인 육천억 원의 삼 점 오 배에 가까운 이조 칠천억, 칠백억 원어치의 매수 주문을 받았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천억 규모, 이천억 원 규모로 모집한 삼 년물에 대해서는 칠천팔백억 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지 채권으로 발행하는 오 년물 이천억 원과 칠 년물 팔백억 원 또한 각각 육천칠백억 원, 이천구백억 원에 지금 사자 주문이 몰렸죠. 십 년물인 천이백억 원에 대해서도 세 배에 가까운 삼천삼백억 원의 돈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듯 매수 주문이 몰리면서 SK하이닉스는 발, 발행 물량인 육천억 원에서 이제는 두 배인 일조 이천억 원으로 늘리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죠. 이번에 조달된 자금으로는 일부 채무를 상환을 해서 기존 차입금 만기를 장기화할 예정입니다. 이에스지 채권으로 조달한 이천팔백억 원으로는 산업재해 예방시설 투자, 그리고 취약계층, 지역사회, 지역 지원사회 공헌 등에 투자할 예정이죠.
이렇게 돈이 많이 쏟아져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상황으로 우호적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되었습니다. 하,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시장 평가는 지금 우호적이에요. 발행 시점도 아주 적절했다고 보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사월 초가 되면 분기 말이 지나고 빠졌던 채권 자금들이 유입한 시기입니다. 여기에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큰 기대로 투자자들이 긍정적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인텔의 낸드 부분 인수 후에 낸드 시장에서 지위가 강화될 것으로 생각해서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분위기도 여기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낸드 플래시 가격이 오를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면서 이 우호적인 생각은 더욱더 강해져 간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어, 자동차용 디램을 보쉬에 공급한다. 두 번째 내용은 어, 지금 인텔의 인수, 인텔의 낸드 부분 인수를 함에도 불구하고 어, 자금 조달에 여유가 생겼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렇듯 지금 슈퍼사이클에 도달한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올해 호황이 아주 대단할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